오늘 가져온 소식은 새로운 스킨 무기 아케이드 소식과 더블 고사리 출시 소식입니다. 신맵과 신무기 소식, 그리고 무기 개편 소식은 저번 영상에서 다뤘으니 오늘은 아케이드와 더블 고사리 소식만 다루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스킨 무기 아케이드. 이번 아케이드 무기 멀티 카운트를 뽑으면 얻을 수 있는 무기는 AK-47, UAR, TRG, 윈체스터, 피스메이커, 도끼입니다. 총기를 보니까 총기 외형에 알록달록 물감들을 묻혀놓은 듯하네요. 주목해야 할 건 이번 아케이드 시리즈에서 또 한 번 UAR 소음기 총이 확률적으로 나온다는 것. 이번 패치로 준 명중률 상향을 먹은 UAR이라서 서든러들의 사랑을 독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참, 무기 멀티 카운트를 통해 획득한 무기를 300일까지 모으면 아케이드 무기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영구제로 교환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죠? 또 5월 19일부터 6월 2일까지 아케이드 무기 멀티 카운트를 사용 시 서든클럽 VIP 포인트가 2배로 적립된다고 하니 VVIP 등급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눈여겨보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는 더블 고사리 출시 소식. 버스터 시즌 초반부터 얘기가 나왔던 더블 고사리가 드디어 출시됩니다. 이 더블 고사리는 서든클럽 VIP 상점에서 VIP 티켓 100장으로 교환이 가능하지만 500개 한정 수량이라서 서둘러야 한다는 점. 더블 고사리 일반 모드와 더블 모드를 레벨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장의 패치 내용에선 장탄수가 늘어난다는 언급이 없지만 아마도 최초의 6발 고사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져온 소식은 여기까지고 혹시 구독을 까먹으신 건 아니겠죠?
Da-da-da-da.